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거래, 그러니까 매매거래나 임대차 거래를 하면서 일반적으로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하게 되죠. 이때 공인중개사는 그 물건에 대해서 현황을 자세하고 또 정확하게 파악을 해가지고 거래 당사자한테 자세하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부동산 거래를 하면서 사고가 나지 않겠죠. 그리고 나서 공인중개사가 매매 당사자 아니면 또 임대차 당사자한테 교부를 해줘야 되는 세 가지 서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강의에 대해서는 주택 임대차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류가 주택 임대차 계약서를 교부를 해줘야 되겠죠. 두 번째가 물건 현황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교부를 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거래를 하면서 중개사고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이 중개사고에 대비해서 공제증서를 발급을 받아가지고 이것도 거래 당사자한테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서류, 임대차 계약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공제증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이 세 가지 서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당연히 임대차 계약서겠죠. 사실 임대차 계약서는 작성을 안 하고 구두로 계약을 해도 효력은 발생합니다. 그런데 임대차 계약서를 서면으로 작성해서 보관하는 이유는 향후 분쟁이 발생할 때를 대비해서 그 증거 자료로 남겨놓는 것이죠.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 대상물에 관해 중개가 완성돼서 작성한 계약서를 거래 당사자에게 각각 교부하고 임대차 계약서 사본을 5년간 보관해야 된다. 공인중개사법에 나와 있습니다. 거래 당사자한테 교부를 하고 중개사도 5년간 보관을 해야 된다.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해야 되는 몇 가지 사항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이 나와야 되고, 어떤 물건인지, 물건의 표시, 계약일자, 물건의 명도일시, 거래 금액, 지급일자 등 지급에 관한 사항, 저당권이나 권리침해 사실이 있으면 그걸 언제까지 말소를 해주겠다 하는 권리의 이전 내용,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그리고 또 특약사항을 간략하고 또 정확하게 기입을 해서 향후 분쟁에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매매계약서나 임대차 계약서가 가장 중요한 서류일 거고요. 두 번째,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중개업자는 이 서류를 근거로 해가지고 물건 현황을 파악을 해서 거래 당사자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고 교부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시간 있을 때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용에 물건을 파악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이 다 망라가 돼 있어요. 물리적인 또 서류적인 그런 현상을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 근거 자료를 제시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해 주지 않거나 그 작성된 내용이 사실과 다른 때에는 거래 당사자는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다음으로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교부하지 않거나 5년간 보존하지 않은 경우 6개월 이하의 영업정지, 업무정지를 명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공인중개사가 거래 당사자한테 교부해 줘야 되는 세 가지 서류 중에서 마지막 공제증서입니다. 공인중개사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중개를 할 때 본의 아니게 매매 당사자 또는 임대차 당사자한테 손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죠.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공제에 가입하고 공제증서를 받고 이거를 거래 당사자한테 보여줘야 됩니다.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제증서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사고에 대비해서 공인중개사협회 또는 보증보험회사에서 정해진 금액 한도 내에서 먼저 보상을 해준다는 그 내용이 적힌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대한 증서입니다. 두 번째는 개업공인중개사는 이러한 공제에 가입했다는 그 증서를 거래 당사자한테 교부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공제증서에 적힌 금액, 일반적으로 법인은 2억, 개인기업은 1억입니다.
공제증서에 적힌 금액은 계약건당 보상해주는 금액이 아니고 중개업소에 1년 동안에 보상해 줄 수 있는 한도, 이게 1억이나 2억입니다. 어떤 한 매매 당사자가 이렇게 거래를 하다가 손해를 봤을 때, 물론 그 사람한테 전체 다 1억을 보상을 해줄 수도 있지만 그 1억이나 2억의 의미는 1년 동안 중개업자가 보상을 해줄 수 있는 총 한도다. 그 범위 내에서 손해를 입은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잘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매매나 임대차 계약서, 두 번째 중개대상물확인설명서, 지금 설명드린 공제증서는 거래를 하면서 매매 당사자한테 반드시 교부를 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서류들입니다. 감사합니다.